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라스 데코를 사보았어요. 추억, 아이씨, 저작권. 그러면 여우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우는요, 민트색으로 할래요. <gasps> 재밌어! 나 오늘 이그 방송 보고 글라스데코 사는 30살들 많다. 예, 표 하나. 냄새가 많이 안 난다, 여러분. 요즘 글라스데코 되게 좋은가 봐요. 냄새가 많이 안 나네요. 옛날에 냄새 좀 심했는데 본드 냄새 같아야 되나? 그게 많이 났는데 요즘 글라스 지금 냄새 안 나는 중. 이게 뭐냐면 여러분, 글라스 데코예요. 글라스가 뭡니까? 예? 유리죠. 붙인 스티커예요, 그냥. 자, 얼굴은 초록에 귀는 파랑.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세요. 이런 거 할 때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됩니다. 여우 하면 다들 생각하는 게 뭡니까? 사막 여우죠? 근데 이거는 사막 여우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돌연변이 여우일 수도 있고요. 동화책에 있는 여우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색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해야 돼요. 그리고 몸은요? 몸은 보라색 갈게요. 야, 근데 이거 너무 재밌는데 어떡해? 너무 재밌어요. 보시는 분들은 좀 쾌감 좀 느껴지나? 채워질 때? 너무 나만 재밌나? 어렸을 때 이거 솔직히 아까워가지고 끝까지 다 못 채웠는데 인정? 뭔가 빨리 쓰기 싫어서. 근데 거품 안 생기게 조심해야 된다. 막 거품이 막 생기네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꼬리 저 부분은 핑크. 혼종 사막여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세요. 자, 꽃게. 꽃게, 노란 꽃게 갈게요. 와, 색 진짜 예쁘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 방송 보고 사신 분들 있나요? 채팅 한번 볼까? 없어? 요즘 밖에도 잘 못 나가는데 이런 거나 좀 해야지. 문화생활 인정? 문화생활 이런 거라도 좀 해야지. 이게 사실 이거 칠하는 것도 재밌는데 뜯을 때가 재밌는데 인정? 근데 내일 마를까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들어간 양이? 이거 이제 떼가지고 화장실에 붙인 게 국룰인데. 인정 또 인정? 이런 거 화장실에 붙여야 돼. 이거 스티커 아니라고?
어쩐지 나 순간 이거 어떻게 떼지? 했는데 그냥 이거 색칠하는 거였어? 그러면 이거 선물해줘야겠다. 나 약간 실망했어. 이거 못 떼는 거였구나. 그럼 내가 이걸 스티커로 쓰려면은 내가 이쁘게 진짜, 오, 뒤에 봤을 때 이뻐. 더. 진짜 내가 이걸 그려야 된다는 거네? 힘들게. 다 다른 색으로 해야지, 치마는? 요즘도 학종이 같은 거 접나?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짜증났던 게 학종이 100마리인가 접어서 뭐 하는 수행평가 같은 게 있었어요. 그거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그래서 보통 그런 거 엄마가 그냥 접어주잖아. 애들이 안 하니. 옛날에 그 수행평가 했어. 와! 손은? 아, 이거 뒷모습 진짜 궁금한데? 제 앞모습을 봤을 때는 치마색을 다 다르게 한 걸 후회하고 있거든요. 대칭 맞출 걸 후회하고 있어. 자, 공주 완성. 생각보다 이쁘죠? 그리고 반대편. 와, 이쁜데? 괜찮은데 치마? 펭귄. 펭귄은 하늘 펭귄 가야지. 아이고, 물감 너무 많이 짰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고도의 집중이 필요하네. 내가 이거 쿠팡에서 살 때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 후기에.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아이들이 집에만 있는데 애들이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이거라도 삽니다. 막 이렇게 적혀져 있더라고. 근데 애들이 이거 솔직히 한 2시간이면은 다 쓰지 않으려나, 물감? 여기에만 쓰는 게 아니라 애들 막 그 스케치북 이런 데도 막 쓸 거라. 됐다. 펭귄 해주고 그 다음에 안은 배는 주황으로 해줘요. 이거 원래 생뚱맞은 색을 딱 해줘야 이쁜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저기 얼굴은 노랑. 황제 펭귄 느낌으로다가. 뭔지 알죠? 황제 펭귄. 근데 이거 진짜 키링 만들어 놓고 지인 만날 때마다 하나씩 주면 그냥 은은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뭔지 알죠? 어떤 느낌인지. 이쁘지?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네? 벌써 힘든 27살. 어? 나 카톡 온 것 같은데? 막 진동 소리 들렸죠? 보셨죠? 저 인싸인 거. 저 인싸입니다. 누구지? 궁금한데? 편의자님이었네? 근데 우리 시청자들 진짜 웃긴 게, 진짜 대단한 게, 내가 이런 거 해도 엄청 좋아해줘. 근데 이거 선물해줄 생각이 좀 기쁘다. 싫어하려나? 근데 그냥 소소하게 좋지 않나? 이런 거 받으면? 와! 하면서 그냥 난 좋아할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이게 은근히 여러분 글라스 데코도 못하는 사람들 많아. 요리 똥손이 있듯이 약간 진짜 손재주 똥손이 있더라고. 이게 은근히 양 조절 잘해야 돼. 지금 이것도 제가 보이죠? 이거 글라스데코 입구가 이 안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내가 진짜 조절해서 이렇게 한 거야 지금. 개쩔지? 빨리 개쩐다고 말해주길 비는 중. 헉! 미친 존나 예뻐. 호박마차 색감 뭔데 이거? 샤라라라. 공주님 타셔야 됩니다. 저 빨리 가셔야 됩니다. 벌써? 아이씨, 나 아직 무더위 안 끝났는데. 아! 내가 가야 되지? 맞다, 나 12시 마법 풀리잖아. 아, 탈게. 기다려. 아! 맞다! 아, 왕관 선물 받았는데. 아, 왕관 놔두고 갔다. 기다려봐. 들고 올게.
아, 무거워. 좀 도와줘. 왕관 딱 들고 이제 호박같이 딱 넣고 그다음에 빨리 가자. 탈게. 타고 그 다음에 자, 그럼 출발합니다. 아씨! 흘러 넘쳤어. 아씨, 갖고 놀다가 흘러 넘쳤. 자, 다 했습니다. 다 했다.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다 할 줄 몰랐는데 다 했네? 저의 작품들이에요. 와, 진짜 진짜 나 무슨 예술인 같아. 자, 이렇게 모든 걸 다 완료했고 이것들은 어디에다가 보관을 할 거냐? 저 뒤에다가 이제 보관을 살짝 해볼까요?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 오. 하하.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눈 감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